오늘은 이 게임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영래기의 겜팔이 시간입니다. 팀빨, 운빨 존망게임에 질리셨나요? 피지컬보단 뇌지컬로 승부를 겨루고 싶으시다고요? 그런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던전앤파이터 듀얼! 우리 던파 듀얼은 넥슨의 대표 IP 던전앤파이터를 기반으로 만든 대전 격투 게임입니다. 뭐? 넥슨? 이 펭귄 새끼가 드디어 정신줄을 놔버렸나? 어허, 이 게임은 다릅니다. 무려 아크 시스템웍스와 에이팅이 공동 개발했거든요. 길티기어, 블레이블루 시리즈 등 뛰어난 비주얼과 연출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크 시스템웍스와 블러디로어, 나루토 격투 닌자 대전 시리즈 등 우리에겐 문방구 게임으로 아주 친숙한 에이팅까지! 이런 격투 게임 명가들이 개발에 참여했다는데 제가 기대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게다가 이것 좀 보세요. 우리 던파 듀얼은 무려 언리얼 엔진 4를 기반으로 누가 봐도 잘 만들었다는 얘기가 나올 만큼 훌륭한 그래픽과 캐릭터 디자인, 보기만 해도 뽕맛 차오르는 각종 연출까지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기술들이 하나같이 던파에서 보던 아주 친숙한 것들인 게 원작 고증까지 진짜 훌륭하다니까요. 어때요? 보기만 해도 기술명 떠오르고 막 그러죠? 근데 나 던파 안 해. 아, 답변 고마워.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캐릭터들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리죠. 가드도 제대로 못 들는 버붕이 주제에 reach 짧은 캐릭터 상대로는 고어 크로스 결계만 쳐대는 중2병 환자 버서커! 눈에만 띄면 죄다 차륜형에 처해버려서 빡치지만 이상하게 각성기에 당할 때는 마냥 좋은 2단 심판관! 비록 reach는 짧지만 가슴이 가슴을 식힌다! 스트라이커! 같은 격투가인데 성능은 안습한 웃음벨. 하지만 무한 콤보로 배타 안정 개떡상! 그래플러! 격투하랬더니 지 혼자 칼이랑 총 들고 건재하다가 불리하다 싶으면 절명콤 넣어버리는 히트맨! 고수가 잡으면 용용이와 함께 미친 콤보로 상대를 탈탈 털어버리는 씀가는 너프당했지만 겨드랑이가 매력 포인트인 드래곤 나이트! 지 혼자 2단 점프하면서 쿠나이랑 불기둥만 오지게 깔아놓는 크로이치! 내려찍기! 세게 내려찍기! 존나 세게 내려찍기! 내려찍기 one tool 뱅가드! 사람은 총에 맞으면 죽어. 니가 와 하면서 비겁하게 총만 쏴대는 레인저! 미친 데미지로 상대의 뚝배기를 깨부수면서 슈퍼 아머까지 가지고 있는 미친 캐릭 크루세이더까지! 총 10종의 개성있는 캐릭터들로 상대의 멘탈을 탈탈 털어버리세요. 게다가 이번 던파 페스티벌에서 공개된 영상에 따르면 검기와 여메카 그리고 트러블 슈터까지 참전할 걸로 보이니 더욱 기대해볼만 하겠죠? 근데 난 격투게임 완전 초보인데. 해봤자 고인물들한테 탈탈 털릴 거 뻔하네. 아닙니다. 우리 던파 듀얼은 조작이 매우 간단해서 초보들도 입문하기 쉬운 격투게임입니다. 다른 격투게임이었어봐. 막 방향키 돌리고 휘두르면서 버튼 누르고 정신없어 죽겠는데 심지어 이걸 다 외워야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 던파 듀얼은 command가 기껏 해봐야 15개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AB 버튼과 스킬 그리고 MP 스킬 버튼을 누르면서 적절한 방향키만 입력해줘도 누구나 쉽게 콤보를 쓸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정 command를 입력하면 MP가 더 빨리 차서 유리해지긴 하지만 우리 같은 족밥들은 그냥 단축 command나 씁시다.
뭐야, 결국
잘하려면 command 입력해야 하는 건 똑같다는 거잖아.
난 손도 느려서 콤보 쓰기도 힘든데.
그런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아빠킹류 날먹!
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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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난사. 강한 망치 튕기고 강한 망치 슈퍼아머 중간 망치 중간 망치 중간 망치 중간 망치 중간 망치 중간 망치 강한 망치. 아, 영래야 나가 나가 임마. 영래야 비켜. 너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어 지금.
어때요? 참 쉽죠? 던전앤파이터 IP와 격투게임 명가가 만나 탄생한 게임. 아빠킹류 날먹과 함께라면 초보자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
형님.
아빠킹 쓰레기! 던전앤파이터 듀얼! 지금 바로 플레이하세요.